응. 공깃밥 이렇게 될 때 항상
아, 여기 너무 친절하십니다.
네. 안.
아,
아. 와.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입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꼭이요. <laughs> 자, 오늘은 오늘 여기가 어디야?
저번에 여기가 저희가 왔었던 동묘 앞역입니다.
어.
아, 지금이 한 세 시 이십 분 정도 됐고, 어, 저번에 이제 동묘에도 그 새벽 시장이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평일에 왔었다가 허탕을 치고 돌아가가지고 지금이 이제 새벽 세 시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음.
음. 네 시 십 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치. <laughs>
어, 오늘 여기가 지금 동묘 앞역입니다. 아직까지는 색다른 걸 모르겠어. 뭐 이거 있긴 있는 거지. 지금 도착해가지고 우리 재광이가 검색을 해봤더니 어, 이 그 도매 새벽 동묘시장은 주말에만 열린다고 합니다.
아, 주말에만 열리니까 참고하세요.
어, 어. 근데 지금 오늘 엄청 추운 날씨에 어, 주말에 열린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어, 나와봤습니다.
아. 음.
그래서 재광이가 지금 너무 추워요.
오케이. 음.
어, 그러니까 집에 옷이 없어서.
<laughs> 네.
<laughs>
오늘 살려고. 새벽 시장에서.
아무튼 그럼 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시 고!
오늘은 연하보다 느낌이 온다.
아, 그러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아.
아싸. 겨울옷 득템하러 간다.
왜냐면 지금 젊은 여성분들이 앞에 다섯 분이나 가고 있습니다.
그, 그치. 이게 이렇게 갈 수가 없거든.
어, 저번에 왔을 때는 이, 이런 걸 본 적이 없어.
<laughs> 회의에서 그때는 우리만 돌아다녔어.
어, 어.
진짜 엄청 춥습니다.
근데 아직 뭐가 보이지가 않네?
어.
<laughs>
어, 옆에 저긴가? 어, 불 들어와 있는데? 여긴 것 같다.
아, 이제 뭐 까네.
추워. 아.
아, 이게 후레쉬를 켜야지 보이는구나.
재광이 핸드폰 날라.
디스케어드? 허리가 내... 좀 이따가 켜지면 와서 오겠습니다. 그죠. 아, 또 이게 색다른 경험이네.
음, 그러게.
아,
와, 내가 진짜 조금만 더 젊었으면 더 재밌게 봤을 텐데.
아, 확실히 체력이 딸려.
<laughs> 이, 그니까. <laughs> 천천히.
아, 젊은 친구들한테 밀리네.
여기는 보니까 막 그렇게 빨리 올 필요가 없네.
그러게.
한 네 시 반 막 이렇게 와도 되겠네.
그니까.
여기가 오천 원 잡이래.
오천 원?
어, 오씨, 싸다.
어.
아, 여기도 뭐가 많네. 어, 바지 사천 원이야.
자씨, 이참에 비싼 거 한번 입어봐.
뭔, <laughs> 뭐, 몽클레어?
어, 몽클레?
스카프?
잠깐. 여기 보니까 기동력 싸움이네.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노란 거 뭐야, 이거.
새 거다.
응.
오우씨.
Made in Italia.
예.
이태리?
응.
아, 옷은 이쁘네.
응.
영국 엠아이식스 요원 같은데. <laughs>
아까 사이즈는 괜찮았지?
이것도 옷 새 건, 응.
어. 팔도 안 짧던데?
아까 옷, 아까 옷 새 건 거 같더라고. 이것도 거의 새 건 거 같더라고.
오케이. 첫 구매를 했다.
그러게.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드디어 찾아내요, 근데.
드디어 찾았다.
안녕하세요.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 신고예요? 아. 하, 손 시려. 오징어, 제육.
사장님, 저희요. 제육 하나랑 오징어볶음 하나랑 그다음에 우거지탕 하나.
그럼 뭐가 맛있어요? 그럼 뼈다귀로 주세요.
네.
이렇게 문 열어준 데가 있어서 너무 감사한 거지.
너무 진짜 감사해.
막걸리 파시는 건가요? 아, 그쪽이에요? 아, 막걸리 하나 가져갈게요.
근데 이런 데 막걸리 엄청 안 돼.
그치? 안 돼. 지금 일단은 여기 밖으로 있으면 거의 폭동나. <laughs> 폭동나, 폭동.
아, 맞아.
어.
팬데믹 온다. <laughs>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막걸리 안 팔면 팬데믹 온다.
예, 큰일 나. 그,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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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역시. 너무, 너무 좋아.
쇼핑 끝났는데?
어.
<laughs> 그냥 먹고 바로 이 차 동태탕 가야
<laughs> 여기서 바로 끝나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그런 거 있잖아, 총각. 공깃밥 이렇게 낼 때 항상 너무 긴장, 너무 두근두근.
아,
우선 안주하시라고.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여기 최고입니다.
진짜 최고.
또 얻어 걸렸네.
어.
많이 얻어 걸렸다.
그렇게 지금 우리가 가게 네 군데를 지금 거절당하고 지금이
<laughs> 그치.
아까 어,
새벽, 지금이 새벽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안.
아,
아.
와, 와,
새벽에 먹는 건 너무 맛있어.
와.
맛있어?
음. 거기다 지금 부추김치.
응. 한입 해줘.
어, 갓김치. 음.
와.
네, 이쪽에 놔주시면 돼요.
아.
네.
예.
아, 여기도 너무 친절하십니다.
음.
와. 와, 지금 사우나 온탕 들어간 것 같아.
<laughs> 진짜로?
장난 아니야. 진짜로.
와.
아, 나 지금 빨개 옷 해야겠는데. <laughs> 야, 앞으로 사우나 가면은 온탕 들어갈 때 뼈해장국이라고 해라. <laughs>
어, 너무 좋다.
음, 어.
음.
음.
우거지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국물이 일단 맛있을 것 같아.
음. 근데 국물이
어.
어.
내, 되게 약간 슴슴하다고 해야 되나?
오.
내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음.
아,
맛있어, 맛있어. 진짜.
와, 맛집이었다.
어.
그냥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 잘 오셨네. 우리 집에 있잖아요.
네.
네.
뭐라도 포장한 거 없고 다 여기서 만드는 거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예, 반계탕도 맛있고.
어, 몇, 몇 시에 오픈하세요?
반계탕.
우리 지금부터 장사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예.
아,
싸고 맛있는 집이야.
아, 너무 맛있어. 오징어볶음도 장난 아니야.
솔직히 말할게. 인당 한 병씩 각이야.
어, 어. 예의가 아니야.
어. 저렇게 친절하신데 안 돼, 안 돼.
응.
이런, 이런 집은 혼쭐 내줘요.
짠.
맞는 말이야.
진짜로.
이게 우리 시대에 지금 필요한 곳이야.
아.
그치. 맞아.
아, 와, 또 쌈도 주시고
진짜 미치겠다.
오징어랑 제육을 같이 넣어서.
오.
아, 나 지금 그 생각했는데.
아,
어때? 끝이지? 그 느껴져 표정에서.
너 말도 화나는 거 있잖아.
<laughs> 난 여기 발라버리고 싶어. <laughs> 너무 맛있어.
진짜 이씨.
<laughs> 싸, 싸다고 했는데. <laughs> 요즘에 하나 싸다고 한번 때려야겠네 진짜.
음. 와, 같이 싸 먹으니까. 와, 제가 또 밥까지 넣었어. 이게 밥 좋아하는 애들은 밥을 쌈에다 같이 넣어서 먹더라.
음, 맞아.
그 탄수화물이 같이 씹히면 맛있나 봐.
음. 음. 아, 진짜. <laughs> 이런 거 있잖아. 야,
괜히 음식 맛있어서 욕 먹었어. <laughs>
욕하지 마. 편집하기 힘드니까. <laughs> 너무 맛있으면 <laughs> 어, 속으로 얘기해.
이제 아들이랑 딸이 이제 학예회를 해가지고 학예를 이제 내가 갔다 왔잖아.
음. 음.
이제 와이프는 일해가지고 못 가서 내가 대신 갔거든. 나는 이제 딸 쪽으로 갔어.
그,
내 양쪽 다 이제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으니까.
음.
근데 우리 아들은 이제 우리 어머니가 갔고, 근데 우리 딸은 이제 일 학년이니까 이제 좀 작은 공간에서 하는데, 근데 갔는데 이제 애들이 이렇게 한 반에 요새는 애들이 많지가 않아.
어. 음, 교실 같은 느낌에서.
어,
한
음.
그렇다며.
열다섯 명 뭐 이래.
어.
그러니까 앉아있는데 이제 순서대로 그 장기자랑을 하거든.
그지. 어, 어,
순서대로. 난 우리 딸이 이제 베트남 갔다 와가지고 거의 마지막인 거야, 순서가.
어. 아.
어.
어, 근데 애초에 나는 그렇게 애들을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라, 아니어가지고.
음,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나는 애초에 그러니까 기대가 없는 거지. 이제 앞쪽은.
어.
어.
아, 지루하겠다, 이제 이러고 그냥 간 거야.
음.
아, 지루하겠다. 그래서 이제 앉아서 이렇게 보는데 뭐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 설명하고 하는데 귀엽더라고. 애들이 어리니까.
아.
그래서
그치.
아.
아, 되게 순수하구나, 아직. 그러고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이랬는데 이제 네 번째가 나왔는데 어, 뭐 김재광 어린이면 뭐 김재광 어린이가
음.
어, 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카리나라는 무슨 악기, 이게 이게 이제 팜플렛에 써 있어.
아.
뭐 네 번째 뭐 김재광 어린이 오카리나 뭐 이렇게 써 있잖아. 뭐 저는 뭐 오카리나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의 뭐 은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애가 근데 좀 통통해.
귀여워.
어.
어허.
근데 요만한 걸 빼더라고.
야.
음.
연주 시작했는데 <laughs> 눈, 눈물이 나오려는 거 있지. 소리가 너무 너, 어.
청량하게.
뭐 이거잖아. 뭐야. 슬 눈, 눈물이 나오려고 하는 거야.
아, 어머님의 게다가 노래도 어머님의 은혜면.
그러니까 아.
어머님의 은혜를 이걸로 부르는 건데 그때부터 이제 어, 뭐야 씨. 이제 집중하게 보는 거야.
어.
그러더니 여섯 번째가 갑자기 준비한 거 자 기타래. 여덟 살이 기타래?
기타?
하더니 기타를 딱 진짜 준비해
응.
매번.
온 거야.
어.
배워 안 배웠나 봐. 이제 앞에 막 어머니 은혜 때문에 막 흥분해 있잖아. 뭐 얜 또 도대체 뭘 할 것인가.
어.
곰 세 마리가.
이 튕기는 게 느껴진다.
아, 아니 근데 너무 귀엽더라고.
아, 이거.
그러니까 이거 있잖아.
어, 그지, 귀엽지, 귀엽지.
근데 아씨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너무 동요가 나와가지고
어, 어, 너무
그지?
어 뭔가 어, 어 근데 근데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동요가. 짠.
와.
일단 사장님한테 인사하고 가야지. 너무 감사했어.
응.
와, 소주 너무 달다.
이런 맛있는 음식을 해주셔서 진짜로 난 인사하고 가야지.
어 너무 감사하지.
와,
아 근데 진짜 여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으니까 갑자기 하게 돼 생각이 나가지고
진짜.
행복했던.
곰 세 마리가. <laughs>
나는 오카리나 음악 나올 때 울었던 게 더 웃겨. 울 뻔해서 진짜.
오카리나 소리가 되게 좋거든. 하나 더?
어. 온 김에 반계탕도 먹어보자.
그럴까?
아. 아 대신 너 밥은 필요 없지?
어.
반계탕은 밥은 안 주셔도 돼.
사장님, 저희 반계탕도 하나 주세요. 그냥 탕만 주시면 돼요. 소주 하나 가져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서 밥 비벼 먹어도 맛있는데 밥 하나 더 갖다 드려.
아니, 난 네네.
아니 저기 밥이 있어서 먹다가 부족한 말씀드릴게요.
예.
네. 아, 반계탕도 엄청 잘 나오네.
음. 어때?
와.
끝.
아.
그럴 것 같아.
그리고 심지어 안에 지금 찹쌀이 들어있는 것 같아.
밥이 있구나. 쌀밥이 있는 것 같은데?
응. 있어 있어 있어. 이거 봐. 맞잖아. 근데도 또 고깃밥이 또 나온다고 여기?
아까 네가 얘기했던 그 자작한 그게 다 들어가 있네. 안주에 밥까지.
대박. 지금 장난 아니야.
반계탕이 나왔으니까. 와, 근데 반계탕 실하네. 그리고 이게 지금 닭가슴살 쪽이거든 여기는.
응.
근데도 엄청 부드러워. 느껴지지?
응. 찢어지는 게 다르네.
그냥 뼈 뽕 빨잖아. 아무튼 여기는 와, 진짜 너 미쳤다.
그러면 음. 그치, 미쳤어.
어, 항상 진짜 요새는 사자성어로 난 그렇게 많이 몰라.
미쳤어. 음.
되게 많이는 몰라.
나는 딱 생각나는 게 있어. 도레미 미 미 미쳤다.
무슨 뭐 사자성어 얘기하는데 갑자기
어.
게다가 세 글자야.
도레미 미
<laughs>
미 미 미 미 미 미쳤다.
미 미 미 미쳤다. 아, 구자성어 정도 되는 거지. 응. 할 말을 없게 만들어버리네.
어. 네.
맞아 맞아 미쳤다. 근데 계속 우리가 거절당하고 왔는데 결국은 이 집을 오기 위한 따지보면 운명이었던 거지.
그치. 와. 그치.
운명의 빌드업이라 해야 되나?
그치.
음.
빌드업 맞아.
응, 그래서 너무 맛있는 집 와서 여기서는 이제 이 정도 먹고 또 마저 이제 쇼핑을 좀 하다가 아까 너무 어두워서 못
빌드를 쌓지. 음. 음. 그치.
그래.
보겠더라고.
어, 안 보이더라고.
이게 젊었을 때 열정이랑 좀 다르네.
음.
어.
노안이 왔나 봐. 이게 잘 안 보여.
이게 앞에 여기 헤드라이트 끼냐 안 끼냐가 달라.
어. 음. 그 내가 볼 때 광부 스타일로 한번 하고 와야 될 것 같아.
캔다라는 느낌.
<laughs> 그치?
어. <laughs> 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쇼핑을 하다가 아니야.
그치? 캔.
쇼핑을 캐다.
아, 그치. 오, 그래. 표현 너무 좋았어.
어, 야,
여기는 캐러 와야 돼.
야 어떻게 내일 캐러 갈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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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새벽에 오자는 얘기지.
동묘 캐러 갈 거야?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이제 좀 해가 이제 슬슬 뜰 때 됐으니까 어, 이동해서 거기서 좀 쇼핑하다가 어, 뭐 이제 또 식사할 수 있으면 하고 이동하는 걸로 나가보겠습니다.
맞아. 음. 음. 오케이. 짜잔.
지금 얼굴 나오는 거 아니죠?
네네, 안 나옵니다.
저희 다 모자이크 처리해서.
어, 저 봤어요. 유튜브에서.
저요?
네, 우리 남편이 보는 거에서 봤어요.
어, 그래요?
진짜요?
네, 두 분이 저 광장시장에서 술 마시는 것도 봤어요.
어? 아, 맞아요.
어, 맞아요.
여기 왔다가 잘못 와가지고 맞죠?
어, 맞아요.
아, 예, 맞아요.
얼마 전에.
아, 그걸
감사합니다.
근데 평일에 왔더니
보셨구나.
네, 감사합니다.
예, 안 하더라고요.
네, 평일에 왔더니 안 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다시 나왔더니 있네.
네, 이걸 하고 있네요.
남편분한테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Come on. 못 구하는 걸 사야 돼? 못 구하는 거 잘.
아, 지, 지, 지.
어, 이런 거 못 구하지, 이런 거. <laughs> 못 구해.
못 구하지, 못 구하지, 씨발.
<laughs>
와, 씨.
이제 네가 입으면 입는 거지.
나는 이거 솔직히 말할게. 내가 사랑이 그, 거기 가야 돼.
어디, 어디.
그, 하게.
하긴. <laughs>
<laughs> 내가 사랑이 본인이 돼야 돼. 그래야 내가 입을 수 있어.
아, 이거 두 개요.
예.
만 원이죠.
예.
감사합니다. 아,
<laughs> 봉지 존나
이제 나도 몰라.
어, 이제 가자.
응.
사장님, 주문을 해야 되나요? 세 명은 말씀드렸는데, 그쵸? 네, 소주도 하나.
저희 소, 네.
네. 어, 감사합니다.
와.
와, 씨.
잠시 좀 치울게요.
네.
예, 또 하나 나옵니다.
네.
네.
와.
뭐야.
와, 냄새.
큰일 났다.
엄마가 해준 것 같아.
지금 두부. <laughs> 그지, 그지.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니, 아, 네네네.
아, 촬영 때문이구나.
네네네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합의 이만 팔천 원이네요.
아, 선물이에요?
예.
네. 혹시, 혹시 입금 되나요?
카드 됩니다.
아, 카드 돼요? 어. 감사합니다. 아, 냄새가 우리 엄마가 진짜 딱 해준 느낌. 동묘에 진짜 맛집이 너무 많다.
최고야, 최고.
아, 뭐 쇼핑은 쇼 둘째 치고.
그지? 자, 짠.
짠. 아.
오. 오, 맛있어.
와. 와. 진짜 겨울이라 진짜 더 대박이다.
더 맛있어.
음. 와.
시원하지?
음. 진짜, 진짜 말 그대로 보통 가면 동태찌개잖아.
어.
여긴
어.
어.
동태탕이잖아. 정말 어. 동태탕이야. 어, 거의 온탕 들어갈 때 지금 똑같은데 지금 또, 또 온탕을 또 들어가.
또야.
와, 지금 사우나 온탕 들어간 거야.
<laughs> 진짜?
진짜 깔끔해. 맛이.
진짜로.
음.
그렇게 생겼어, 얘가.
소주 세 개는 기본 까고 갔겠다.
음? 무 장난 아니네.
<laughs> 장난 아니더라고.
음. 와. 아. 와.
대박이네.
와. 그리고 이 단무지 무침이 맛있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묘해. 이게 동태탕이랑 같이 먹으니까 묘해.
음.
음.
와, 여기는 또 고봉밥과 고봉밥처럼 주네.
음.
어, 밥을 씨.
식사 좀 더 드릴까요?
아,
아,
아니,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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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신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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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사가 잘 되는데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어, 인정. 인정. 아, 역시 이거는 밥을 말아야 되네.
음. 와, 이 시간에 벌써 다 먹었네.
다 먹었.
재광이는 깨끗하게 먹었네. 여기는 회전율이 엄청 빠른 곳이에요. 어. 여기가 여덟 시 오픈인데, 그치? 우리가 거의 오픈 시간 맞춰서 왔는데도 계속 만석입니다.
음. 계속 찼다.
근데 중요한 건 진짜 맛있다.
어.
아, 깔끔하고, 어, 맛있고, 양도 푸짐하고.
최고. 너무 푸짐.
그래서 동묘 하면은 또 여기가 워낙 유명하니까 음. 여기는 동묘 오시면은 음. 드셔보시는 거는 또 강추입니다, 강추.
그치, 강추. 완전 강추.
음, 그리고 오늘은 강추.
그치.
<laughs>
<laughs> 그치. 너무 추워.
음.
깨알 같다. 좋다.
와, 오늘 셋 다 너무 고생했고 <laughs> 이제 저희는 아, 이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너무 고생했어. 그치.
아, 저희가 여기 새벽 세 시 반에 왔으니까 <laughs> 어, 그래서 지금 네 시간 반이나 동묘에 있었으니까.
그치. 와, 대단해.
아무튼 오늘 촬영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동묘는 옷 파는 건 진짜였다.
어, 뭐라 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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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시장은 진짜였다.
동묘 옷 파는 건 진짜였다. <laughs> 진짜였다. 아,
이거를 무슨 동묘 도깨비 새벽 시장 막 이렇게도 얘기하던데.
아, 아, 어디 본 것 같은데 닉네임.